오늘은 여러분들이 보실 블랙박스 영상은 요즘 핫한 러닝 동호회에서 생기는 일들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하잖아요. 자전거가 이슈가 되고 자전거 동호회 사람들이 바글바글 할 때 정말 자전거 시장이 활발하게 움직이지만 자전거 시장에 정말 많은 진상들도 와서 활발하게 진상짓을 합니다. 그것처럼 러닝 동호회에서도 정말 많은 진상들이 생기고 이 사람들이 서로 모이면서 용기 100배 돼서 남의 시선 따윈 신경 쓰지 않고 우리만 즐거우면 되지 우리는 브라더라는 멘트 하나로 하나가 되어서 정말 많은 진상짓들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에게 피해를 주고 있는 그런 러너들 오늘 모아봤습니다. 레벨 1 우측 통행. 자전거든 차든 사람이든 우리나라는 우측 통행을 기본적으로 한다를 러너분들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처럼 어두운 데서 밝은 데로 나오고 밝은 데서 어두운 데로 들어갈 때는 잠깐 시야를 놓칠 수 있습니다. 지금 이분 빠르진 않아요. 가는데 러닝 하시는 분들이 좌측으로 벽을 붙어서 나옵니다. 자전거는 들어가고 있는데 요 타이밍이 조금이라도 어그러졌으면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죠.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러닝 하시는 분들이 우측으로 이동할 때 우측이 우선이라고 생각만 해주시면은 좀 더 좋을 것 같다 라는 생각으로 그냥 넣어놓은 겁니다. 여러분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런 문화를 만들어 가자. 그래서 서로 안전하다. 레벨 10 어디 가나 꼭이 위험했어. 어딜 가나 꼭 이런 경우들이 생기죠. 잘 갑니다. 여기 인도가 있고 자전거 길이 있어요. 인도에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정말 많은 러너들이 병렬로 자전거 길을 뛰는 경우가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왜 자전거 길을 뛸까요? 길이 좋으니까. 우리 자전거 뭡니까? 길이 좋으니까 공도 와서 쏜다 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처럼 인도에 사람이 하나도 없을 때는 자전거 길 말고 인도로 뛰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나갈게요 얘기했어요. 여기서 서로 같이 피하면 되는데 병렬로 서로 얘기하면서 런닝을 하시던 러너분들은 여기서 어떻게 해요? 피할까 말까 피할까 말까 멈출까 말까 뛸까 말까 고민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들이 생겨요.
한 명 갔죠?
멈출까 말까 뛸까 말까.
자전거길에 뛰니까 인도로 <laughs> 넘어갈 때 자전거 타시는 분이 겁나게 젠틀하게 지나갈게요 얘기를 했으면은 뒤를 돌아보고 자전거 오는지 안 오는지를 보고 자전거를 지나갈 수 있도록 비켜주든지 해야 되는데 이걸 뒤로를 잘 안 봐. 그래서 앞으로 갈까 뒤로 갈까 하다가 지금 같은 이런 경우들이 생깁니다.
멈출까 말까 뛸까 말까.
인도에 뛰면 더 고맙겠지만 작은 길에 뛸 수 있는데 첫 번째 뭐예요? 병렬로 뛰는 거 진짜 노매너예요. 러닝 하시는 분들이 운전자야 운전하고 가고 있는데 자전거가 지금처럼 병렬로 도로를 가고 있어. 그럼 여러분들 뭐라고 할 거예요? 쌍욕 할 거잖아요. 그럼 자전거 타는 사람들도 러너가 자전거 도로 이렇게 병렬로 뛰면은 쌍욕이 나와요. 짜증나요. 비켜갈게요 했으면은 좀 뒤를 돌아보고 상황을 파악한 다음에 빠른 판단해 주셔야 서로 안전하다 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 서로 그냥 웃으면서 갔어요. 위험했어. 해가 지는 타이밍에 나갑니다. 와, 한강길에 요 러닝 하시는 분들 진짜 많죠. 자, 대부분 다 이제 걷거나 러닝 하시는 분들 같아요. 와, 이거 보십시오. 동호회 분들이 팩주행합니다. 이거 자전거 팩주행이랑 별반 차이 없죠. 하지만 이분들은 그래도 매너 있게 좁지만 보행로로 달리고 있어요. 보행자분들이 좀 불편할 수 있죠. 근데 잘 뜁니다. 요분들도 잘 뛰어요. 이런 분들이 꼭 있습니다. 뭐 자전거 길 뛰다가 같은 동호인들이랑 합류하려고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자전거도 가다가 내가 좌회전하든 우회전하든 속도 줄여서 주위를 둘러보고 좌회전하든 우회전을 해야 되잖아. 러닝하는 사람들도 자전거 길을 뛰다가 내가 어디로 방향을 바꾸려면은 당연히 주변을 살피고 속도를 줄이고 정면을 보란 말이야. 피해입니다. 제발 좌우 좀 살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레벨 30 왜 이러는 걸까? 왜? 어르신 나이스! 몰라서 그러는 거면 한 번은 실수할 수 있지. 뭐 하는 거예요? 러너분들이 요렇게 뛰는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런닝을 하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전거도 자전거길이나 도로 타면서 얘기하려고 병렬로 가도 되겠네요. 반대쪽에 자전거 오는 걸 뻔히 보는데도 중앙선을 끼고 한 명 역주행 한 명 정방향으로 중앙선에서 둘이가 뛰어요. 이거 나 진짜 런닝 하신 분들 물어보고 싶다. 이거 왜 이러는 건데? 얼마서부터 뛰었는지 모르겠는데 자전거 오든가 말든가 그냥 뛰어요 둘이서. 근데 라체 소리를 일부러 내요 자덕분이. 그때 어떻게 해요? 멈출까 말까 뛸까 말까 왜 이러는지 댓글 좀 제발 달아주세요. 어르신이 한 소리 합니다. 어르신 나이스! 선 넘네.
응? 자, 옆에 인도도 있고 여기 뭐 양쪽으로 인도가 있어요. 양쪽으로 막 그냥 오른쪽 왼쪽 양쪽으로 인도가 있는데 여기 런닝하는 두 사람이 아주 당당하게 자전거 길에 이거 표시도 정확하게 그려져 있는 이 도로를 벨 올렸어요. 벨 올렸어요. 김밥바라. 두 가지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귀때기에 에어팟을 꽂고 noise canceling 하면서 자전거 도로를 두 개 다 차지하면서 달리고 있는 첫 번째 경우. 두 번째 경우는 분명히 뒤에서 딸랑딸랑 소리를 울리는데도 난 몰라 배째 시원한 자전거 도로를 그냥 시리 달릴 거야. 우리 둘의 사랑은 forever라는 마음으로 쌩 까면서 달리고 있는 이 두 번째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경우도 빡치지만 두 번째 경우 같은 경우에는 자전거로 와서 뒤에서 자, 그래서 와서 또 삐비비빅 전자벨 굉장히 커요. 삐비비빅 벨을 그렇게 올리는데도 꼼짝도 안 하고 자기들 갈 길 계속 갑니다. 그러든가 말든가. 자, 러너분들 어때요? 러너분들이 봤을 때 이 영상이 어떤지 댓글 좀 꼭 부탁드립니다. 뭐니 뭐니 해도 님이 최고. 자전거 굉장히 천천히 가요. 국정에 오는 러너가 자전거 가니까 자전거가 피했어요. 러닝 하시는 이분은 그닥 뭐 피하고 싶은 마음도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아씨 이렇게 한마디 하니까 뭐랍니까? 이런 신발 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죠? 장담하는데 저 같았으면 자전거 돌려서 100% 쫓아가서 자전거길로 역주행으로 뛰어오시던 그 러너분, 방금 저에게 어떤 쌍욕을 하셨는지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자전거를 타는 사람이 아니라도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정말 나만 즐거우면 되지, 우리만 즐거우면 되지라고 하는 이 비매너적인 행동을 하는 이 러너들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러닝을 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봤을 때는 어떤 느낌을 받는지를 꼭 댓글로 한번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유행에 따라서 어떤 취미를 즐기다 보면 정말 그 중에 몇몇의 진상들이 생기는데 그 진상으로 인해서 같은 취미를 즐기는 수많은 분들이 다 같이 욕을 먹습니다. 자전거도 마찬가지였고요. 근데 자전거는 점점 자전 효과가 생기고 좋아지고는 있는데 러닝 동호회는 과연 어떻게 될지 항상 지켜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전거 타시면서 보셨던 진상 러닝 동호회 있으시면은 저한테 꼭 제보 부탁드리겠습니다.